안녕하세요. 내추럴랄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허벅지 운동 스플릿 스쿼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다리를 어깨 너비까지 벌려주세요. 자, 어깨 너비까지 벌렸으면은 앞쪽 다리는 앞으로 내미시고요. 뒤쪽 다리는 뒤로 빼주실게요. 그리고 손은 허리 쪽에 얹어주시고요. 자, 옆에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다리를 앞으로 내밀어 주시고요. 뒤, 뒤에 다리도 뒤로 빼주십니다. 자, 적당한 간격을 벌렸으면은 자, 이 상태에서 일단 뒷다리가 먼저 구부린다는 느낌, 뒷다리가 구부러져요. 뒤에 다리, 그리고 앞다리도 같이 구부러져요. 그리고 앞다리가 구부렸으면은 요 무릎이 발끝보다는 최대한 안 나가는 방향으로 해주십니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구부렸으면은 여기 다리 모양이 앞에 다리는 기역 모양이 나올 거고 뒤에 다리는 니은 모양이 나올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하면서 일어서 주세요. 자, 그대로 다시 앉으시고, 그럼 앉으면은 이 허벅지 앞에, 허벅지 앞에와 특히 엉덩이 쪽에 자극이 많이 오게 될 겁니다. 자, 자, 한쪽 다리가 끝났으면은 반대쪽 다리도 교, 교체를 해주시면서 해주세요. 이때 무릎이 바닥에 닿지 않을 정도까지만 앉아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다리운동 스플릿 스쿼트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스플릿 스쿼트는 어디 운동이냐고 하면은 다리 앞쪽, 그 다음에 엉덩이, 다리 뒤쪽에 도움을 주는 운동입니다. 특히 다리 앞과 엉덩이 근육 발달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힙업에도 아주 좋은 운동이 되겠죠. 그리고 이 스플릿스쿼트 할 때 주의할 점은 이 동작을 취하실 때 최대한 앉으면서 무릎이 발끝 앞으로 안 나가시게 하는 게 좋, 좋습니다. 만약에 무릎이 발끝 앞으로 나가게 되면은 무릎에 통증 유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내추럴랄프였습니다.